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서는 보기 힘든 휴대폰 리뷰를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이 아이폰 텐에스를 거의 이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요즘 사용을 해보니까 배터리 수명이라든지 이쪽 액정의 깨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걸려서 휴대폰을 바꿨습니다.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폰 십이 블랙 모델인데요. 아이폰 텐에스를 이 년 정도 사용한 유저로서 아이폰 십이 블랙 모델은 어떤지 간단한 사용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이 굉장히 많은 박스와 구성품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두께만 보셔도 아시다시피 왼쪽에 있는 것이 텐에스, 오른쪽이 십이의 박스입니다. 두께는 거의 두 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고요. 구성품에서도 굉장히 차이가 나는데 설명서가 이렇게 큼지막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작게 변했고요. 스티커도 두 장에서 한 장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심각한 것이 이어폰과 어댑터가 들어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충전 어댑터가 이번에 구성품에서 없어진 것을 알고 이 구성품을 살펴보지도 않았는데 저는 이 밑에 이어폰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어폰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번에 기본 구성품에서 어댑터와 이어폰을 빼면서 굉장히 원가 절감을 한 애플이죠. 이전 케이블은 한쪽은 유에스비 A 타입 그리고 한쪽은 라이트닝 케이블로 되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일반 컴퓨터에 꽂을 수 있었던 유에스비 A 타입이 아니라 C 타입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일반적으로 어 제가 사용하던 아이폰 텐에스의 어댑터에는 사용할 수가 없는 것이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C 타입으로 작동되는 어댑터도 없다 보니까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이 텐에스의 충전기를 그대로 사용하긴 하지만 저에게 이 케이블은 현재로서는 쓸모가 없는 구성품이 되어버렸습니다. 두 번째는 휴대폰 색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고른 모델은 아이폰 십이 블랙 색상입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던 블랙 색상이 아니라 처음에는 굉장히 실망했었는데요. 이렇게 박스에서 딱 열었을 때 묵직한 블랙 색상이 아닌 파란색이 좀 섞인 듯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예전에 사용하던 갤럭시 에이 세븐 모델인데 이 색깔과 비슷한 듯 하지만 그래도 이 모델보다는 좀 어둡긴 하죠. 그래도 아이폰 세븐의 매트 블랙, 제트 블랙 같은 순도 백 퍼센트 블랙 색상이 아닙니다. 그런 색상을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실망감을 안겨줄 것 같고요. 그래도 블랙에 가장 가까운 색상이기 때문에 화면과 베젤의 일체감은 굉장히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그립감입니다. 이 갤럭시 에이 세븐을 이용한 이후로 오랜만에 각진 휴대폰을 사용하는지라 굉장히 색다른 느낌을 전달해주곤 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휴대폰을 잡을 때마다 뭔가 새롭고 재미있는 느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텐에스와 생폰을 비교했을 때 아이폰 텐에스만큼의 손맛은 없다고 생각해요. 아이폰 십이가 텐에스에 비하여 살짝 더 얇게 설계되어 있는 것은 맞지만 전체적으로 각진 디자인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얇게 느껴지는 듯 하는데요. 이렇게 너무 얇은 휴대폰을 생폰으로 사용하였을 때 그렇게 그립감이 좋다고 생각되진 않아요. 또한 사이즈도 텐에스에 비하여 살짝 증가된 모습이라 손에 잡았을 때 촥 감기는 듯한 느낌은 줄어들었습니다. 두 제품의 생폰 그립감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는 아이폰 텐에스가 더 좋은 것 같고요. 적응만 한다면 십이도 충분히 괜찮은 그립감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보호를 위해서나 그립감을 위해서나 얇은 케이스 하나 정도를 끼우고 다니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요. 그래서 저도 얇은 케이스를 찾다 보니까 리얼스킨의 시그니처 식스라는 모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받아보았는데 생각보다는 좀 별로였습니다. 얇기는 굉장히 얇은데 이렇게 장착을 하였을 때 완전히 투명한 색깔이 아니잖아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그래서 안 그래도 별로 안 이쁜 블랙 색상을 조금 더 못생기게 만드는 역할을 한다고 해야 되나? 별로 색상이 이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 투명인 시그니처 세븐 모델을 구매하시던지 아니면 화이트나 뭐 그린 같은 밝은 색상의 아이폰 십이에 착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두 제품의 완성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애플의 휴대폰 완성도와 퀄리티는 따라올 제조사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두 제품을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사용을 해보니까 이전에 사용했던 텐에스가 진짜 명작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제품의 뒷면을 이런 식으로 쳐보면 텐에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안이 꽉 차있는 느낌이라면 이 십이 같은 경우에는 안쪽이 살짝 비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상대적으로요. 이로 인하여 십이 모델이 더욱 가벼운 것일 수도 있겠지만은 단순히 완성도 그리고 제품 안이 꽉 차있다 라는 것을 생각해보자면 텐에스가 조금 더 잘 만든 제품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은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한 액정을 가진 십이 모델은 보호 필름을 붙일 수 있는 면적이 굉장히 넓어졌어요. 이전에 텐에스 같은 경우에는 끝면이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액정 끝까지 필름을 붙일 수 없었던 반면 얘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일자 액정이기 때문에 끝까지, 최대한 끝까지 붙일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다만 이렇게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뒤로 가기 버튼 같은 게 없기 때문에 끝에서 끝으로 슬라이딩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까지는 살짝의 이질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조금 불편함이 느껴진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어린 시절에 이렇게 각진 아이폰을 보고 애플에 빠졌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아이폰의 각진 디자인은 흠잡을 곳이 거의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골랐던 블랙 색상이 조금 아쉬울 뿐이겠죠. 블랙은 뒷면 유리에 지문이 굉장히 많이 묻습니다. 지금 이렇게 닦고 나서 영상을 찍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문이 굉장히 많이 묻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케이스 없이 사용하실 분들은 네이버에 아이폰 십이 후면 필름을 검색하셔가지고 무광 재질로 된 것을 한번 장착을 해보시면 더욱 지문도 묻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폰 텐에스 같은 경우에도 지문이 잘 묻는 유리 재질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더 상대적으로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어, 블랙과 비교했을 때는 지문이 크게 느껴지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다음은 배터리입니다. 아이폰 텐에스와 아이폰 십이 완전 새 폰이다 라고 생각을 하였을 때 두 제품 사이에 크게 느껴지는 배터리 사용시간 차이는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전에 텐에스의 배터리 성능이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 폰을 사용하니까 정말 오래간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다만 저랑 같이 휴대폰을 구매한 친구 중에 갤럭시를 사용하던 친구가 있었는데 이번에 아이폰으로 처음 넘어온 거거든요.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너무 짧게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갤럭시에서 넘어오는 분들은 적은 배터리 용량 때문에 조금은 답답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애플이 다른 제조사에 비하여 배터리 용량이 좀 작긴 하죠. 다음은 밝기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밝기 같은 경우에는 제 눈으로 직접 보았을 때 어, 텐에스가 조금 더 밝아 보입니다. 이 화면으로는 어떻게 전달될지 모르겠지만 제 눈에서는 텐에스가 조금 더 쨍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화면의 색온도 같은 경우에는 텐에스 쪽이 조금 더 푸른빛이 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아이폰 텐에스를 처음 사용했을 때는 다른 휴대폰들에 비해 살짝 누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번에 아이폰 십이를 사용해보니까 이 모델이 조금 더 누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조금 더 푸른빛을 올릴 수도 있고 노란빛을 강조시킬 수도 있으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폰 십이가 텐에스에 비하여 조금 더 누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뭐 거슬리는 느낌이 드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받으신 제품에 따라서 색온도는 살짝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화면 사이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이폰 텐에스의 오 점 팔 인치 디스플레이에서 이번에 육 점 일 인치로 바뀌면서 영 점 삼 인치밖에 차이가 나지 않지만 이렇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굉장히 큰 변화가 느껴졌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바탕화면에 아이콘들의 간격도 조금 더 넓어지고 키보드를 타이핑했을 때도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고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한 손 조작은 텐에스에 비하여 살짝 더 어려워졌겠죠. 사실 두 제품이 그렇게 엄청난 디스플레이 크기의 차이는 가지고 있지 않기에 크게 적응 시간이 필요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저같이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나 뭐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육 점 일 인치의 디스플레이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최적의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와 진짜 선명해졌다 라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이제 텐에스에는 없었던 광각 카메라라든지 이제 에이치디알, 비디오 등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도 텐에스의 카메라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아이폰 텐에스 같은 경우에도 카메라는 충분히 아직까지 현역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간단하게 사용을 해봤는데 어, 이렇게 비교하면서 사용을 해보니까 아직까지 텐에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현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텐에스의 배터리 성능 저하, 액정 파손 등 이렇게 휴대폰을 바꾸려고 생각하셨던 분들, 새로운 아이폰의 각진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바꾸려는 분들이 아니라면 굳이 저는 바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품의 씨피유나 카메라 등등을 고려해서도 텐에스는 정말 잘 만든 제품이고 요즘 나오는 제품들에게도 밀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만 아이폰을 처음 사시려는 분들은 저렴해진 뭐 일레븐이나 에스이 투 모델을 애매하게 구매하는 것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최신 모델인 아이폰 십이 시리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바룬이었고요. 어, 다시 한번 제가 이전에 사용하던 텐에스가 잘 만든 명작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십이가 안 좋다 이런 말은 아니고 텐에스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아직까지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바꿀 필요 없이 조금 참으셔서 내년쯤에 나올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